맞아요?
어, 일단 맞고, 그지? 어. 일단 5종당 한 대씩 맞고, 그지? 어? 최소물 10대면 없겠네, 그지?
물만 빨리 먹고.
아, 빨리 또. 오케이, 이거 하나만 더 합시다, 오늘. 저거. 자, 그래서 1차 부등식에서 나오는 절대값 얘기는 요거 세 개 중에 하나가 나올 거야. 오케이, 가자. <coughs> 채원아, 난 이 오래 보고 싶다.
네.
알겠지?
네.
<laughs> 오래 보고 싶다. 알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맞아, 진짜 열심히 해야 나온다, 성적. 이거 무슨, 이거 뭐 노트야?
그냥 S S8.
어? S8이야? 노트하고 크기는 똑같나?
플러스.
플러스는 크기는 똑같나?
예.
어?
예.
아, 노트하고 똑같나? 노트하고 플러스하고 크기는 똑같나?
크기 비슷해요.
근데 왜 플러스로 나왔는데? 이거 펜도 없는데.
저 펜 사용 안 하니까.
근데 내가 무슨 얘기를 하다 너한테 에버노트 얘기를 했는데.
물 막 정리하는 거.
쌤이
그 에버노트 해가지고 수학 그거 하는 거.
이게 왜 그래?
화장실에서 깨뜨렸어.
7천만
어제 점심시간에.
너 이거 왜 그런 얘기했는 거다.
어, 그러니까.
알았어.
다 깨졌어.
자, 좋아. 요거 오늘 요거 예. 요 이제 절대값이 봐봐. 이번에 뭐라고? 절대값이 기호가 두 개다, 기호 두 개. 그지? 두 개야, 두 개야. 자, 두 개니까 아씨 뭐야 이거 어쩌라는 거야 도대체. 그지? 아, 물론 아까처럼 똑같이 할 수도 있어. 얘가 양수일 때 음수일 때. 자, 일단 아까 우리 아까 방금 그대로 써보자. 얘 안에 있는 거. 안에 있는 1번. 얘가 양수일 때 2번. 얘가 음수일 때. 그 다음에 얘도 이거 절대값 하나 더 있잖아. 어? 그러면 1번 또 뭐야? 1 다시. 얘가 양수일 때 3보다 클 때 맞지? 얘가 2 다시. 음수일 때에서 이렇게 가면 뭐 4개나 나오잖아. 맞나? 근데 이렇게 되지 가면 얘가 양수일 때 얘가 양수일 때 얘가 양수일 때 얘가 음수일 때 얘가 음수일 때 얘가 양수일 때 얘가 음수일 때 얘가 음수일 때 총 4가지 경우가 나오지. 근데 그렇게 풀 필요 없다 이런 얘기야. 아, 안 줘도 돼. 아니, 안 줘도 돼. 그렇게 풀 필요 없다 이런 얘기야. 우리가 아까 조금 똑같이 그 방식으로 하면 어쨌든 간에 이렇게 두 개씩 나눠야 될 거 아니야.
네.
맞잖아. 근데 봐봐. 잘 봐봐. 잘 봐봐. 그러면 어쨌든 간에 아까 우리가 나눈 거든 이 결론부터 아까 했으니 좀 익숙해졌으니까 네가 이걸 나눴잖아. 나눌 때 봐봐. 나눌 때 봐봐. 나눌 때 결국에는 이거 우리 어떻게 나눴어? 3분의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3분의 1보다 작을 때도 나눴지. 맞지? 근데 봐봐. 얘가 0이 되는 값이 얼마야?
3분의 1이지.
3분의 1.
왜? 왜 0이 되는 값을 기준으로 왜 잡겠어? 0이 되면 부호가 있어 없어? 없잖아.
없어요.
그러니까 그걸 기준으로 잡는 거야. 0. 맞잖아. 그럼 0이 될 때 3분의 1잖아. 그럼 3분의 1보다 클 때는 양수고 3분의 1보다 작을 때는 지금 얘가 음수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어머니 알겠어? 근데 봐봐. 그럼 봐봐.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절대값 안에 있는 인마가 0이 되려면 x가 얼마가 되면 돼?
0.
0이 되면 돼. 얘는 얼마가 되면 돼?
3.
3이 돼. 그럼 이렇게 하는 거야. 하나 그린다. 알겠지? 0, 3 해놓고 그럼 범위가 몇 개가 나온다 이 말이야.
3개.
세 개가 나온다 이 말이야. 자, 이거 그려놓고 한다. 처음에 시작할 때. 알았어? 자, 절대값이 두 개 있을 때. 된다. 오케이? 자, 그럼 이제 갑니다. 1번. 범위가 세 개가 나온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그래서 0이 되는 점을 잡고 기준 잡고 얘가 0이 되는 점을 기준으로 잡은 다음에 어떻게 돼? 아까 얘는 0일 때고 얘는 3일 때니까. 그지? 그럼 이렇게 나와. 만약에 얘를 좀 얘를 떠 들어볼까? 또 이렇게 보잖아. 요것도 섞어볼까? 자, 이렇게 나와있다. 얘는 만약에 이렇게 나와있다. 자, 그럼 이거는 어떻게 푼다? 이거는 얘가 0이 되는 점이 x가 얼마?
2.
얘는 3분의 1.
3분의 1.
그러면 이제 3분의 1이 여기 있을 거 아니야? 1 여기 있고, 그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세 개 나온다고. 알겠어? 오케이? 됐어. 자, 가봅시다. 자, 두 개짜리 얘가 제일 많이 나온다, 처음에. 그래서 집중 공략해야지. 그지? 자, 오케이. 해보자. 그러면 1번. 자, 이제 이거 하나씩 하면 되지, 하나씩. 그럼 어떻게? X가 3보다 크거나 같을 때. 자, 그 다음에 2번. X가 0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을 때. 요 사이일 때, 사이. 3번 0보다 작을 때, 그지? 항상 등호는 크다 쪽에 붙이면 돼. 0보다 작을 때 해서 이렇게 세 개로 나눈다, 범위를. 됐나? 왜? 저렇게 범위를 나누는 <laughs> 왜 저기 했는데? 뭐 왜?
아니?
왜? 할아버지 확 그냥 어? 왜? 왜 웃는데, 왜 웃는데?
아니.
내가 웃기나? <laughs> 자, 봅시다. 잠깐 봐봐. 범위를 세 개로 나누면 그때마다 부호가 달라지는 거야. 부호가 달라지는 게 생긴다고. 자, x가 3보다 크거나 같을 때, 자, 3보다 큰 숫자 아무거나 하나면 되나?
4.
아, 오케이. 요거 4 넣으면 양수, 양수야.
양수.
4 넣으면. 아, 둘 다 그대로 나오는 경우.
양수.
됐나? 오케이? 둘 다 그대로 나오는 경우. 아! 가자. 이거 넘기면 2x가 8이니까 x는 4보다 크거나 같다. 됐나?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스톱! 여기서 어디 부분에서 요거하고 요거 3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때 이 해가 나왔다 이 말이야. 그러면 이건 어떻게? 3보다 크거나 같을 때 4보다 크거나 같다 나왔으니까 이거 두 개 공통 범위는 얘다. 그지? 결국에 얘다 이 말이야. 1번에서. 됐나? 오케이? 항상 수직선 그려서 푼다. 그치? 절대 외면함, 절대 이런 거 안 하는 순간부터 시 어려운 문제 다 젖은다. 그치? 왜? 나중에 어려운 문제를 대비해서라도 반드시 그리라고 쌤 하는 거 알았어? 오케이? 너희도 습관을 잡아야 될 거 아니야. 너희 문제만 풀고 말 거 아니잖아. 그치? 자, 오케이. 그 다음 가보자. 요거 범위 아무거나 숫자나 세봐.
2,
2,
2, 오케이. 자, 2 나오면 양수, 음수.
양수,
0,
얘는?
음수.
그러니까 다르잖아, 아까하고. 그지? 그럼 얘는 양수고 얘는 음수니까 이렇게 되겠네요, 쌤. 그지? 됐습니까?
음,
네.
됐네. 응? X 없어지네. 자, 이 부등식이 성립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해요.
이쪽에는 아무것도 해당되는 범위가 없다 이 말이에요. 됐나? 오케이?
음,
됐습니까? 얘는 아예 제낀다. 이렇게. 됐지? 자, 그 다음에 당연히 이제 뭐 남았어? 둘 다 음수일 때겠지. 그쵸? 그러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플러스 3이 제로다. 됐지? 자, 그럼 마이너스 2x가 2지. 그럼 x 나누면 부등호 바뀌면서 마이너스 1 되나? 오케이. 자, 또 수직선 언제? 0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다가 들어왔으니까 이게 공통범위니까 얘가 답이다. 얘는. 됐나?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 얘도 원래 3개였는데 얘는 아예 없으니까 얘들이 이제 합체 이 말이야. 됐나? 오케이? 전체 x 범위 내에서 저건 x를 나누는 간 거고, 그지? 그럼 x는 어떻게 된다? X는 마이너스 1보다 작고 또는 어떻게? 4보다 크다. 그래서 a가 마이너스 1, 0, 하면 돼. 됐어? 오케이? 됐습니까? 여기까지?
아, 네.
됐죠? 알겠지? 무슨 말인지? 자, 오늘 마지막 문제. 예? 765번을 풀어봅시다. 765번. 765번.
마이너스 1보다 작다니까 작거나 같다. 아,
됐어요? 자, 수직선을 확실히 그려서 네 머릿속으로 이해를 하고 납득이 돼야 돼. 알겠지? 100% 나온다. 100%. 아, 100% 아니고 한 70%? 그지? 잘 나온다. 그지? 두 학교 중에 한 학교는 나올 거야. 재영이부터 좋아. 잘 나와.
뭐야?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아. 응, 여기로 간다는 거죠.
뭐, 아이고, 횡단보도
응, 응. 그래서 바꿔기 해가지고.
바꿀래.
쌤, 이거 풀어요.
아니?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 끄고 가는.